재미감 <laughs> <참 무서워. 웃음> Just a rainy Monday, sitting at our table. Two cups and an empty chair. You'll be gone till Sunday. Everything's unstable. I was unprepared. 까 한번 잘 들어봐. 쩡긋 쩡긋 기다린 귀, 얼룩덜룩 젖소의 길까? 아니 아니. 내 귀는 짧고 납작해. <laughs> 쩡긋 쩡긋 기다린 귀, 기다리 기린의 길까? 아니 아니. 내 귀는 나뭇잎처럼 생겼어. 쩡긋 쩡긋 기다린 귀, 삐약삐약 병아리의 길까? 아니 아니. 내 귀는 털 속에 숨어서 보이지 않아. 기다린 귀, 귀염둥이 아기곰의 귀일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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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귀는 작고 동그래. 그렇다면 쫑긋 쫑긋 기다린 귀, 토끼의 귀일까? 그래, 그래. 한장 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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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 돼. 예진아. 그거는, <laughs> 침을 그새 많이 흘렸네? 아, <laughs> 왜 저래, 진짜. 안 돼. 예진, 이거 뺏어야겠다. 자꾸 입에 넣으니까 안 되겠어. 헬로 어, 침이 계속 나와 <laughs> 대짜로 누웠어 <laughs> 대짜로 누웠어 나또 언제 뒤집은 거야? 다시 되집기 해야지. 기분 좋아? 철푸덕했네 오늘도. 너무 하아